라카 여러분 안녕하세요, 락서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오월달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어, 서울 올라간다고 이야기했지만 아직은 일이 있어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책장이 어마어마하죠. 지금 편집 중인 영상에서 제가 책장을 한번 싹 뒤엎었거든요. 다 이제 등록을 하는 과정들이 있어가지고. 근데 꺼낸 것까진 좋은데 역시나 뒷정리를 하기가 귀찮아가지고 지금 그대로 놓고 있습니다. 빨리 다시 정리를 좀 해놓고 올라가야 되긴 하겠는데, 어차피 사실 책은 못 들고 올라가긴 할 거예요. 읽을 책만 좀 들고 올라갈 거긴 하지만 그래도 좀 보기 좋게 다시 정리를 해야겠죠? 자, 간단한 스몰 토크는 요 정도로 하고, 오늘 찾아온 이유는 여러분들 벌써 오월 중순이 되어가는 시점에서 올리는 전 월말정산 시리즈 사월달 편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앉은 거죠. 물론 그 컨텐츠가 저번 달부터 이책어때로 바뀌었고, 또 그러한 반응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 기획으로 이 영상도 가게 될 것 같긴 한데, 어, 어찌 보면 그게 좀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최근 들어서 책을 이제 방송을, 생방송을 못하게 된 이후로는 많이 읽지도 못했고, 아마 한 달에 그렇게 많은 수의 책을 읽을 수 있을 것 같진 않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한 두세 권 정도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이달의 책 추천으로 뭔가 이제 가닥을 잡아보고 있긴 한데, 사실 이게 월초에 올라가야 맞는 영상이잖아요. 그런데 제 어떤 게으름과 그리고 이 월초에 영상을 올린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이, 편하게 하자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책 어때가 뭐 사월 달에 올라오면 당연히 사월에 드리는 책 추천이긴 하더라도 여러분들이야 그냥 편하실 때 보시고 편하시게, 어, 편하시게? 어, 편하게 책 추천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꼭 지금 책 추천을 받는다고 해서 이달에 읽을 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다음 달에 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아무튼 벌써 또 말이 길어지는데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번 달에 그리고 추후에 이 책 어때요? 자, 이 책 어때 첫 번째는 짜잔! 문학동네 한국문학 전집에서 나온 김주영 작가의 홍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 사실 저는 이제 아무런 배경 지식 없이 샀었고, 그냥 제가 이 문학동네 한국문학 전집 시리즈를 좋아해요. 요게 진짜 믿을만해요. 여기 수록된 작품들은 대부분 명작이고 어지간해서 읽어보시면 후회하시지 않을 만한 작품들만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그냥 보이길래 샀었던 작품인데, 아, 정말 좋았어요. 뭐랄까, 첫 장을 읽는 순간부터 아, 빠져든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내용상으로는 조금 순문학에 가깝기도 하고 뭐 크게 자극적이거나 뭐 그런 부분은 없어서 좀 잔잔한 내용이긴 하거든요. 배경을 살짝 말씀드려 보자면은 어느 시골 산골의 한 겨울 어느 집에 살고 있는 모자의 이야기인데요. 아버지는 바람을 피워서 집을 나갔고 어머니와 아들이 남아서 집안 살림을 이끌어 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어머니란 분이 아무래도 나이도 있고 이제 시대 배경이 좀 오래된 만큼 상당히 보수적인 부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아무리 아빠가, 그러니까 남편이 바람을 피웠다고 하더라도 뭐랄까 정조라는 관념, 그리고 지아비라는 관념, 이런 것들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끝까지 아버지를 기다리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최대한 주변 이제 친척들이라기보다는 마을 사람들과 이제 왕래하지 않고 특히나 외간 남자는 말도 잘 섞으려지 않는 이런 보수적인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어느 날 이제 문지방까지 눈이 쌓여서 정말 앞을 볼 수 없는 어떤 시점에 부엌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혹시나 싶어 뭐 뱀인가 쥐인가 하고 나가 보니까 웬 꾀죄죄한 여자 하나가 앉아 있는 거예요. 그 여자아이는 이제 엄동설안에 돌아다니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집안 한 구석으로 숨어든 거죠. 어머니는 이 아이를 내쫓기 위해서 정말 매타작도 엄청나게 하지만 이 아이는 절대 꿈쩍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아이를 거둬들이게 되는데요. 뭐 여기에는 어떤 어머니의 온전한 자비로운 마음이라기보다는 그런 부분은 당연히 있기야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일손이 부족한 이 가정 상황, 어머니 혼자 바느질감으로 이제 생계를 꾸려나가고 있는 상황에 시골에서는 아이 하나가 큰 노동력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여자아이를 이제 거둬서 당분간 같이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여자아이는 말은 할 수 있는데 자기 이름도 모른다고 하고 고향도 어딘지 모른다고 하고 부모님도 뭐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머니는 그 아이에게 삼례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같이 살기 시작하죠. 이제 이렇게 세 명이 된 가족, 아버지를 기다리는 어머니, 보수적인 어머니 밑에서 자라는 한 중학생 또래 정도의 어린 남자아이, 그리고 이 작품의 화자 세영, 눈이 폭폭 쏟아지던 날 부엌으로 숨어든 떠돌이 소녀 삼례. 뭐 이렇게 하면 어떤 내용이 전개될지 좀 잘 감이 안 잡히는 부분이 있긴 한데, 작게는 이들 셋이 어떻게 삶을 꾸려가는가, 이 시골에서의 삶, 어떤 주민들과의 눈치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이제 생계를 꾸려가는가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크게는 아버지, 이제 집 나간 아버지가 언제 되돌아올 것이며 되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가족의 이야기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이 안에서 이 세 인물 모두가 각기 다른 욕망들을 조금씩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어머니는 보수적인 시대에 보수적인 마인드로 이제 바람나서 나간 남편이니까 적극적으로 찾지 못하고 어떻게 해서든 버티고 버티면서 지아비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근데 또 그런 과정들이 당연히 어머니 속이 문드러 썩어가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지만 어머니 마음속에 있는 어떤 곪아가는 문제들, 뭐 그것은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자유롭지 못한 자신의 삶에 대한 어떤 회한 같은 것일 수도 있죠. 그리고 그런 어머니 밑에서 자라는 이제 아들 세영 같은 경우는 아버지의 부재가 계속적인 어떤 공허함으로 남게 되고, 삼례와 어머니의 부딪힘, 그 어떤 괴리 속에서 계속해서 이제 방황하게 되기도 하는 거죠. 삼례야 뭐 말할 것도 없이 원래 떠돌이 삶을 살던 여자애였으니까 지금은 이곳에서 세영과 어머니와 함께 기거하고 있긴 하지만 이미 기본적으로 자유로운 마인드를 가진 그런 여자애이기도 하고요. 그러니 겉으로 보기에는 눈이 정말 가득 쌓이고 아무 일도 없을 것 같은 조용한 시골 한 집안 내에서 이런 복잡한 사정들이 얽혀서 복잡한 마음들이 움직이며 그 겨울 산속의 삶을 영위하고 있는 거죠.
제가 좀 너무 길게 말했긴 했는데 그래도 좀 전 이 작품이 진짜 좋았거든요. 특히나 첫 문단, 첫 페이지 읽을 때부터 참 좋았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예 그 부분을 좀 읽어드리고 싶어요. 좀 길더라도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참 이런 문장들을 읽을 때마다 아, 한국 작품 역시 송충이는 소립을 먹어야 된다라는 느낌으로 아, 정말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작품입니다. 처음부터 그려지는 그 겨울 시골의 풍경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새벽이었다. 거위털 같은 함박눈이 한들거리며 내려쌓이고 있었다. 날이 밝아올 무렵인데도 방 안은 여전히 따뜻했다. 눈이 내리는 날의 아침은 그래서 항상 늦잠을 잤다. 이불자락 저편으로 집힐 듯 말 듯한 어머니의 미동이 느껴졌다. 나 역시 어머니처럼 일찌감치 잠자리를 박차고 일어날 용기가 나지 않았다. 잔허리와 엉덩짝에 착 달라붙는 녹작지근한 온기의 미련 때문이었다. 나는 방바닥 위로 잔허리를 내리깐 채 눈을 감고 있었다. 어머니의 고즈넉한 숨소리와 천장이 낮은 방에 고여있는 짙은 살냄새조차 부드러운 피곤으로 희석되어 나를 감싸고 있었다. 문 밖으로 내리는 눈발은 우리들의 숨소리조차 차곡차곡 삼켜버리고 있는 듯했다. 방 안은 바닷속처럼 고요했다. 저녁 이내처럼 희뿌연 미명과 시간조차 멈추어버린 듯한 방 안의 적요는 새벽잠을 부채질하는 나른한 미약이었다. 미명이라지만 그것은 날씨가 흐린 날 아침에 일어나는 착각의 요술일 뿐이라는 것을 어머니는 잘 알고 있었을 것이었다. 방 안은 희붐했지만 해는 벌써 오래전에 떴을지도 몰랐다. 그러나 눈 내리는 날의 아침은 오히려 그런 착각의 요술을 핑계삼아 마을 전체가 코가 비뚤어지게 늦잠을 자는 염치를 얻는 것이었다. 그 적요의 미학은 나른함과 게으름의 평온을 넘어 행복스럽기까지 했다. 그때만은 내 몸속에 연결되어 있는 작고 큰 뼈마디들이 삼엄한 고리들을 풀고 저마다 낱낱으로 흩어져 누워있다는 온전한 평온을 느낄 수 있었다. 그러나 냄새조차 잠재우려 드는 그 고요를 어느덧 어머니가 휘젓고 있었다. 어머니의 상반신이 가만히 이불자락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었다. 문 앞으로 다가선 어머니의 시선이 문풍지 사이에 닿았을 때 나는 어렴풋이 눈을 떴다. 자리옷을 걸친 어머니의 뒷모습이 얼른 시선에 집혀왔다. 이불 속을 뒤척이며 밤을 새운 어머니의 자리옷은 옷고름 하나 흐트러진 데 없이 단정한 그대로였다. 나는 들쳐진 이불자락을 이마 위까지 끌어당겨 덮었다. 그때 어머니의 혼잣소리가 들려왔다.
세상에 밤새 내린 눈이 툇마루를 덮었대. 여기까지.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첫 페이지를 읽을 때부터 뭔가 눈에 선이 그려지는 이 시골의 어떤 눈 덮인 그 풍경? 이게 너무 아름답게 느껴지는 거예요. 약간 생각하면 보통 우리가 설경하면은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설국이라는 작품이 참 유명한데, 아, 저는 이 작품이 그에 못지않게, 아니 충분히 더 아름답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제가 기본적으로 문체가 아름답고 표현이 이제 잘 보이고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이 작품은 그러한 재미를 아주 잘 만족시켜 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계속되는 인물들의 심리 묘사라든지 외연은 잠잠하지만 그 안에서 요동치는 감정들, 인물들의 사정들, 이런 이야기들도 정말 재밌게 읽었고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에서 조금 매력을 느끼셨다면은 이 작품 김주영의 홍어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이책어때 첫 번째 김주영의 홍어였고요. 이책어때 두 번째 작품은 바로 이 작품, 구병모 작가의 파과입니다. 구병모 작가의 파과, 요거는 많은 분들이 좀 아실 것 같고 구병모 작가가 워낙 좀 팬도 많잖아요. 근데 설정이 정말 독특해서 누구나 한번 들으면은 어? 하는 작품이긴 한 것 같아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사십여 년간 청부살인을 해온 청부살인업자 육십 대 여성 킬러 조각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조각이 이름이에요. 일단 육십 대 여성 킬러라는 소재부터 정말 참신하고 뭐랄까 하면 궁금한 부분들이 계속 생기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육십 대 여성 킬러라면은 여러모로 제약도 많을 것이고 어떤 근력적인 부분이라든지 체력적인 부분에서 분명히 문제가 생길 텐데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이겨내고 계속하는 걸까, 뭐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파과라는 작품은 이 여성, 이 조각이란 여성이 어린 시절부터 어떻게 삶을 살아왔고 어, 청부살인 이쪽 일에 뛰어들게 되었으며 그리고 어떤 삶을 거쳐서 지금까지 어떤 전설로 어, 남게 되었나, 이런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는데 내용 자체가 킬러에 대한 이야기다 보니까 당연히 뭔가 누구를 죽이고 뭐 사건이 발생하고 이런 플롯을 가지고 있습니다. 워낙 많은 분들이 이 작품을 추천하고 재밌게 읽으셨다고 해서 저도 읽게 된 거긴 한데 저 역시도 재밌게 읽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또 아쉬운 점을 조금 이야기하자면은 어떤 플롯상의 신파적인 부분들은 당연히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없었다면은 더 좋은 작품이 될 뻔하긴 했지만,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제가 작품을 평가하는 것 같긴 한데 뭐 어떻습니까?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이 조각이라는 킬러가 어떻게 누군가에게 애착을 가지고 지키려는 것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판단이 흐려지고 그리고 적이 생기고 어떻게 위기를 맞이하면서 절정에 이르는지 결국 크게 보자면 그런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 그 과정 속에서 어느 정도의 심판은 사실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었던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제가 볼 때는 영화 같은 느낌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영화로 쓰여지면은, 영화로 만들어지면 더 재미있지 않을까. 예전에 제가 아몬드라는 작품도, 손원평 작가의 아몬드라는 작품도 어, 이 작품은 영화로 만들어지면은 더 괜찮지 않을까. 어, 역시나 그 작품 역시도 신파적인 부분들이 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거든요. 이 작품도 어느 정도의 속도감 그리고 재미라는 면에서 영화로 만들어지면 좀 재미있을 것 같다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냥 재미있는 작품, 어, 잘 읽히는 작품, 킬링타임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뭐랄까 편하게 읽고 넘길 수 있는 작품을 찾으신다면은 저는 이 구병모 작가의 파과가 적절하지 않을까 싶네요. 뭐랄까 어렵지도 않고 그 구병모 작가 특유의 말을 늘려가면서 전개하는 그 문체 자체도 아주 잘 읽히는 편이고요. 이책어때 두 번째 책 구병모 작가의 파과였고요. 뭐랄까 이 첫 번째 홍어에 비해서 너무 시간이 짧아지긴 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첫 번째 책에서 시간 조절을 약간 실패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편집 때 최대한 살려봐야겠네요. 그리고 이달의 마지막 책 추천은 드디어 요 책! 짠! 레프 톨스토이의 안나 카레니나 일, 이, 삼 권입니다. 와, 이거 제가 드디어 다 읽었습니다. 근데 약 한 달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네요, 생각보다는. 그죠? 확실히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랑 비교하자면은 뭐 아주 잘 읽힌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는 그렇게 오래 걸린 것 같진 않습니다. 약 이게 세 권을 합치면 천오백 쪽 정도가 되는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 작품이 워낙 장편이어서 시작하는 것 자체가 어렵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읽어보신 분들마다 너무 재미있고 뭐 후회하지 않고 정말 꼭 읽어봐야 되는 작품 이렇게 추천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럼 저 역시 그렇게 추천을 하느냐에 대한 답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 저는 추천을 하면서도 추천을 하기가 망설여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좀 애매한 반응? 왜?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긴 한데, 당연히 어떤 서사적인 부분이라든지 작품의 훌륭한 부분에서는 추천을 또 드리고 또 드려도 모자라겠지만, 이 작품 분량이 천오백 쪽이라는 것이 특히나 요즘같이 짧은 글들, 텍스트도 잘 안 읽고 이런 시대에 아, 천오백 쪽이라는 장편? 읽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전 아주 실질적인 관점에서, 실제적인 관점에서 추천을 편하게 하기가 참 어려운 작품이긴 합니다. 그 분량 때문에 말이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잘 읽히긴 해요. 이 분량에 비해서는 정말 잘 읽히기 때문에 사실 도전해 보신다고 했을 때 뭐랄까 큰 두려움 없이 시작하셔도 좋은 작품이긴 한데, 그럼에도 쉬 끝나지 않는, 넘겨도 넘겨도 남아있는 이 책장에 조금 기가 질리는 부분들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확실히 읽고 나니까 아, 대작은 대작이구나, 이래서 사람들이 안나 카레니나 안나 카레니나 이야기하는 거구나 싶은 부분들이 있었어요. 일례로 이 작품을 읽고 나니까 어지간한 한 사오백 페이지짜리 장편들 있잖아요. 그것도 길다고 생각하시죠, 여러분. 그죠?
보통 한 삼백 페이지 정도여도 와 길다 생각하고 오백 페이지면 와 진짜 길다 생각하는데, 이 작품 읽고 나면 오백 페이지 정도는 어 짧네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짧네라는 것은 어떤 서사적인 부분에서 있어서 한 누군가의 인생을 조명하는, 조망하는 이 작품에서 그게 아주 단편적인 이미지들밖에 다룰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한 천오백 페이지 이 정도는 되어야지 아, 누군가의 삶을, 그 전체적인 부분을 확실히 조망할 수 있겠구나, 그나마 좀 더 보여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든 거죠. 음, 그러니까 좀 쉽게 비유를 하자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장편이라고 여겨왔던 뭐 사오백 페이지의 책들이 이 조각조각 장면들을 이어붙인 조각보 같은 개념이라면, 이 안나 카레니나 같은 천오백 쪽 정도의 작품은 거대한 그림이 있는 하나의 카페 같은 느낌인 거죠. 솔직히 필요한 장면들이 정해져 있고 어, 이 장면 좀 불필요해 보이는데 당연히 이런 생각이 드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약간 루즈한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 내용 전개상에서 이 장면이 꼭 필요한가? 이러한 묘사, 이러한 사건들이 꼭 필요한가 싶은 부분들이 있을 순 있지만, 작품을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아, 그렇지, 우리네 삶이라는 게 그렇게 요점만 딱딱딱 연결시킬 수 없는 것이잖아요. 일상의 작은 어떤 trivial한 것들도 모여서 결국에는 삶이라는 거대한 서사가 되는 것인데, 그런 부분에서 안나 카레니나의 모든 부분 부분들이 다 필요한 부분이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사실 이 작품을 현대 버전으로 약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은 결국 안나라고 불리는 한 유부녀의 불륜 이야기라고도 볼 수 있긴 한데, 우리가 고전들을 평가할 때 그렇게 이야기하면 재미는 있긴 하지만 조금 빈약한 부분은 있죠. 특히나 이 안에서 어떤 안나를 비롯한 여러 인물들 각 입장에서의 그 심리 묘사, 아 진짜 기가 막히긴 해요. 뭐랄까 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한데 그 심리 묘사를 들어보면은 아 너무한다 싶다가도 좀 어느 정도 이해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우리도 사실 그렇잖아요. 변명도 많이 하고 우리 내면적으로 안의 생각으로는 별의별 생각도 다 하고 조금 자기 합리화 같은 생각도 많이 하면서, 그래서 내가 무슨 잘못을 했어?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생각도 하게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감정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그러한 부분들이 이 작품 속의 인물들에게도 정말 잘 나타나거든요. 기본적으로 당연하게도 작품들 속에서 인물들의 어떤 생각이나 행동들이 일관성이 있는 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니지만 너무 평면화된 인물상, 그러니까 이 인물은 뭐 착하기만 하고 선하기만 하고 이런 것들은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 안나 카레니나의 작품 속의 인물들은 참 여러 면모들을 갖고 있고 현실적인 정말 살아있는 인물 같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여러분들은 읽고 나면은 안나 편을 들 수 있는가, 아니면은 뭐 브론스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할 것인가, 안나의 남편이 이제 카레닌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뭐 이런 생각들을 계속 하게 되실 거예요. 여기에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의 사정에 따라, 각자의 경험에 따라 여기 있는 인물들에게 대한 평가 및 이입을 하시면 되는 거죠. 어쨌든 분량에 기가 차서 조금 와, 힘든 부분들이 없었다고는 말은 못하지만 그럼에도 잘 읽혀가지고 사실 책장을 피고 나서부터는 크게 걱정이 없던 책이었고요. 다른 분들이 많이 추천을 하고 하는 데에는 역시 이유가 있는 불멸의 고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제가 천오백 페이지짜리라서 쉽게 추천은 못 드리지만 아, 한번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자, 읽어보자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은 다 읽고 나서는 정말 좋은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작하기가 어려운 점만 빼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분량의 작품, 그리고 이런 유명한 고전, 불멸의 고전을 읽고 나면 참 뿌듯한 기운이 <laughs> 들지 않나요? 음, 저는 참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달의 마지막 추천책은 안나 까레니나였습니다. 따지자면은 추천책이 세 권인 셈이 되긴 하지만, 자, 이렇게 이달의 이책어때, 김주영 작가의 홍어와 그리고 구병모 작가의 파과와 레프 톨스토이의 안나 카레니나 추천해드려 보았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읽었던 책들은 다 밸런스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김주영 작가의 홍어라는 작품은 순문학이고 한국문학 그리고 어떤 말시의 아름다움, 한글의 아름다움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다는 부분에서 참 좋은 작품이었고, 구병모 작가의 파과는 제가 이제 긴 작품들, 좀 어려운 작품들, 진지한 작품들을 읽어나가는 와중에 편하게 읽어볼 수 있는 어떤 재미를 충분히 느끼게 해주는 작품이었고, 그리고 안나 카레니나는 뭐 두말할 필요 없이 아, 고전 중에 고전을 읽어봤다는 점에서 깊은 만족감을 주기도 했던 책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 책 중에 무엇이 좀 끌리실지 궁금하긴 한데, 안나 카레니나는 워낙 여기저기서 이름을 많이 들어봤으니까 의외로 생각보다 안 끌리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저는 제가 하도 길게 소개했던 이 김주영 작가의 홍어에 대해서 어, 한번 읽어볼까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후, 지금까지 락서였고요. 오늘의 컨텐츠 이달의 이책 어때는 여기까지입니다. 겨우 세 작품 소개하는 거라 짧을 줄 알았지만 역시나 항상 이 총량을 버-, 지키는 그 법칙 같은 게 있나 봐요. 제 스스로. 왜 그렇게 영상이 길어지나 몰라. 아무튼 여기까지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 여러분 돌아다니실 때 꼭 마스크 잘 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 일상 속에서 꾸준히 락서 즐거운 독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봐요. 안녕.